안녕하세요. 아유고생하셨네 악산맛. 아이고 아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그래서 오시느라 수고하셨고 저는 생활자판점 점장 부두리고요. 여기는 저희 이제 자판점이 좀잘 돼서 2호점을 개업했어요. 오늘은 총선이 조금 많이 지나긴 했지만 총선 뒷북치기라는 컨셉으로 오늘 이제 술자리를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자기 소개부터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마포구 강내입니다. 네, 저는 은평구에서 온. 맞다시입니다. 아네 반갑습니다. 아유. 그래서 저희 포차 오늘 이제 새로 오늘 처음 개업한 날인데 좀 어떤 것 같으세요? 경치가 되게 좋네요. 예, 네, 어. 좀 작아가지고. 아 그게 어쩔 수 없어 음. 임대로 때문에 아. 또 우리 건물 좀 착한 건물주가 아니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예. <laughs> 그럼 저희 이제 좀 배가 고프니까 이제 음식을 좀 시켜보려고 하는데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저희 모둠전 주실래요? 소주, 소주? 맥주. 소맥, 주식, 소맥. 소맥 소맥. 저도 소맥. 아, 그러면 네. 사장님, 저희 소주랑 맥주 하나씩 주세요. 네, 나갑니다. 어이 주문하니까 아유, 바로 감사합니다. 나오네요. <laughs> 아, 뭐 얘기하고 있어. 었 이상한데? <laughs> 패스트푸드 아니에요? 아, 우리 그런 거안 써요. 우리 유기농만 써요. 또 아유. 뭐. 말을 또 그렇게 조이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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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대. 아유. 말아 주시는 거예요? 아, 내할 네, 걸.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laughs> 제 생각에 이거를 짠을 하고 우리 다 같이 말을 높시다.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 하나, 둘, 셋! <laughs> 짠! 네 반갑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총선거와 코로나예요. 그래서 이번 선거가 몇 번째 선거였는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실래요? 진짜 많은데? <laughs> 아, 셀수 없는. <laughs> 기억에 남는 건세번 정도인 것 같아요. 세번 정도 하셨고. 제가 대선을 네번 했나? <laughs> 아, 대선. 대선을 네, 네 번이나 하셨고. <laughs> 네 요런 상황도 처음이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말하자면 되게 역대적인 코로나 상황 때문에 되게 특이한 상황이 이루어졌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대기할 때도 1m 이상 떨어져서 보세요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들어갈 때도 뭐 갑자기 손목에 뭐를 대시더니 체험계라고 음. 하더라고요 근데 들어가서 손 소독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하고 나서 비닐 장갑 같은 거를 끼고 투표했었어요 음. 맞아요 안 그래도 비닐 장갑 때문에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일회용품을 사용하게 되는 음. 거니까. 저도 투표하러 들어갔는데 바로 옆에 이제 비닐봉지에 비닐 장갑 한번 쓰고 버린 비닐 장갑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것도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장갑을 쓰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러면 생분해 장갑을 써라, 친환경적인 장갑을 써라 이런 청와대 청원이 이제 총선 전에 올라왔는데 결국 이제 반영되진 않았던 이런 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이번 총선이 되게 특이했던 점이 뭐냐면 선거 연령이 하향됐죠. 그래서 청소년들이 이제 만 18세 이상 청소년들이 이제 투표를 할수 있게 됐는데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잖아요. 청소년들이 투표한다. 이렇게 하면 뭐, 뭐 학교가 정치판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저는 학교가 정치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말을 좀 크게 해주실래요 <laughs> 아니, 약간 너무 말하면서 진지하게 말하는 거 같아서. 아, 진지하게 하세요. 고민해 가지고 어. 아, 학교가 정치판이 되야 된다고 생각해서 음. 저도 동의하는 게 청소년들이 정치적으로 된다는 것이 저는 문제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탈정치화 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청소년들도 본인의 관심사나 권리에 대한 얘기들을 해야 되는 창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창구가 없으면 그냥 어른들이 시키는 대로 또는 어른들이 정해 주는 대로 그냥. 따라서 하게 해야 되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는 뭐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아나 정치에 별로 관심 없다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 계기 자체가 좀 차단되는 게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저는 학내에서 그런 걸 못하게 해서 나중에 대학 와서도 관심이 많이 없어지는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정치 경험이나 아니면 단체 활동을 많이 해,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또 되게 긍정적인 것 중에 하나는 이번 선거 연령 하향이 그냥 뭐. 다른 나라도 다 하니까 아니면 뭐 어떤 정부 여당이 어떤 선심으로 된게 아니라 어떤 계속해서 있었던 청소년 인권운동의 어떤 한 맥락으로서 이제 결과로 성과를 얻어낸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얘기는 조 가볍게 해봤고 이제 두 번째 메뉴로 넘어가야 되는 사장님 네? 사장님 저희 떡볶이 좀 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술은, 술은 남았나요 근데 네, 네. 네, 이제 우리 아까 첫잔짠 하면서 바, 말을 놓기로 했는데 내가 또 이제 약간 예의... 약간 뭔지 알지? 그 예의지상주의가 아니라 <laughs> 유교국 네. 동방예의지국 어, 동방예의지국 출신이다 보니까 약간 또 말을 이제 존댓말 하기로 했는데 또 우리가 컨셉은 지켜야 되니까 한번더짠 진짜 <laughs> 말 놓는 걸로 <laughs> 진짜 아, 말 놓기 콜. 하나 둘셋짠 둘, 오케이 이제 진짜 말 놓기로 놓고 <laughs> 감사합니다. 봤습니다. 네, 이번 총선 하면서 이제 투표지를 두 개를 받잖아. 그래서 지역구 개연 투표지를 하나 받고 비례정당 투표지를 하나 받는데 이번에 비례대표 정당 후보지가 40cm 이렇게 해서 되게 논란이 많았지. 그만큼 이번 총선에 출마한 정당들이 되게 많았는데 혹시 뭐 그런 엄청나게 다양했던 이 정당 중에서 좀 눈길이 가거나 아니면 이정당 되게 특이한 것 같다 이랬던 정당이 혹시 있어? 일단 허경영당 음. 그지그 이름이 뭐지? 관종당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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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국가혁명배당금당 <laughs> 국가혁명배당금당이니 이름이 너무 긴데 허경영 때문에 허경영당으로 불리면서 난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해 <laughs> 그리고 여성의당 음. 음. 아무래도 여성의당에 눈길이 갔던 게 있지 왜 눈길이 음. 좀 갔던 거 같아? 이제 여성 의제로 단일하게 나온 음. 정당이 처음이니까 음. 또 되게 빠른 시간 내에 막 창당하고 총선 출마하고 이런 게 되게 입주가 많이 되기도 했지. 여기 은평구에서 막다시는또 어떤 정당이 좀 눈길이 갔던 것 같아? 그, 일단 좋은 의미에서의 관심이 가서 눈길이 간 당은 딱히 나는 없었던 것 같고. 다 별로다. 음. 이번 음, 정당 다 별로다. 음. 소신 발언. 근데 <laughs> 정말 내가 좋아하고 지지할만한 미래 정당들이 잘안 보였던 음. 것 같아. 그렇게 많은데? 응 음. <laughs> 40cm 중에 하나 더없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아 안타깝다 음. 그리고 음. 또좀 특이했던 게 <laughs> 소위 말하는 태극기 부대 들이 지지할 만한 정당들이 그 그러니까 되게 많이 쪼개져 있다라는 느낌 친박신당도 음, 뭐 신당, 있고 뭐 우리공화당 등등 여러 개가 있더라고 그것도 되게 좀 특이했던 것 같아 그래서 쟤네들도 다 정파가 있구나 속으로 <laughs> 아 저기도 반일하지 않구나 지열하게 싸우는구만 <laughs> 선거 공보물이 오잖아 집으로 그게 오면 좀 이제 눈여겨봤을 만한 오, 어떤 주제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 어떤 좀 주제에 좀 어떤 공약들에 좀 관심이 갔는지 얘기를 한 번씩 해줄 수 있어? 나는 주거 주거 특히 이제 청년들 음. 주거 문제에 관심 많았는데 왜냐면은 일단 내가 너무 비싼데 살고 있기도 해가지고 이번에 청년이라는 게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잖아. 근데도 청년을 위한 사실상 그런 공은없더라 응. 그래서 굉장히 짜증났지. 약간 다 보여주기식인 그런 느낌들이 되게 많았어. 좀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이번에 특히 길어졌던 이유가 사실 비례위성 정당들 때문인 건데. 뭐 처음에는 되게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런 걸로 되게 사실 소수 정당들의 어떤 의견 표출이나 뭐 의석 차지나 이런 것들좀 수월하게 만들고 이렇게 뭐 처음에는 어떤 좋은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준 제도였는데 결국 이제 뭐 민주당이랑 타협도 있었고 미래통합당이 뭐 그럼 우리 이제 비례정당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 하는데 민주당은 처음에는 그거를 막뭐 하는 거냐 이거 다 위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결국 자기들도 만들어버렸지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혹시 이 비례비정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 게 중앙선거관리원에 지금 하는 거 보면서 이해가 안 가는 게못막못 못 막는 건 알겠어. 대놓고 저렇게 하는데 왜 아무도 뭐라고 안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게 일단 있는 것 같아. 그게 한 계속 이해가 안 갔어요. 나도 엄청 문제가 많다고 보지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번 총선에 원칙이라는 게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음. 지난번에 선거법 개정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난리를 쳤던, 쳤었는데 갑자기 이제 보수 세력들이 보수 정당들이 뭐 표를 많이 받을 것 같으니까 얼굴 딱 바꾸면서 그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따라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완 거의 정치가 아니라 코미디 수준 아닌가 근데 어 더불어 민주당만큼이나 나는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우리가 진보 정당이라고 말하는 그 소수 정당들 역시도. 또 그런 비례정당 논의에 이제 편의를, 편승을 해버렸잖아 그것도 굉장히 많은 비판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마찬가지로 원칙이 실종된 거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던 것같아 그런 일도 있었잖아 녹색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노총의 지지정당이었는데 지지하는 진보정당이었는데 녹색당이 민주당, 위, 위성정당 들어가겠다고 이제 하고 나서 민주, 민주노총이 다시 지지 철회하고 막 이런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지 그래서 되게 씁쓸한 일이었지. 내가 이, 이 이번 비례위성 정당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조금 결과가 뭐라고 할까? 원래 의도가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줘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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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더 위성 정당 때문에 민주당은 1 1 석이나 초과 이익을 얻었고 민주통합당 아 미래통합당은 4 석밖에 못 얻었대. 사실 미래통합당이 처음 시작하고 자기들 이제 의석을 차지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사실 민주당이 더 뭐라고 할까 이득을 많이 봤던 거고. 오히려 소수 정당들은 되게 피해를 본거지 특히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뭐 비례대표에서는 지지율이 거의 10% 가까이 나왔는데 의석수가 굉장히 적었고 근데 난더웃겼던게 치르고 나서 국회 개원하면은 다시 선거법 개정을 한대 무슨 말이야? 그냥 그 말도 안 되는 진짜 코미디라고 생각하거든 너무 속 보인다 진짜 그니까 더러, 사실은 더러운 수법을 썼다라는 것을 본인들이 인정하는 꼴인 거지 어떻게 보면 그니까 선거에 이기려고 그런 걸 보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뭐 결과만 자기한테 유리하면 다 되는 거 아니냐, 이런저런 그러니까 온갖 종류의 수단을 다 써서라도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냐 이런 식의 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정치판에 너무 팽팽한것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번 총선을 보면서 약간 그 정치 효모감 같은 게 이제 엄청 개인적으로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선거만 되면 다 된다라는 식의 논리가 나는 좀 그런 것들이 많이 망치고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해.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메뉴를 한번 시켜보려고 그러는데, 세 번째 메뉴는 제대로 혹은 억울하게 욕먹은 후보야. 그래서 사실 이번 총선에서, 사장님! 사장님, 저희 서비스 뭐안 주세요? 매번 뭐 총선이든 대선이든 지방 선거는 언제나 이제 후보들이 욕은 먹지만 이번에 또 이제 제대로 욕 먹은 후보도 있고 그중에 좀이 아, 사람은 좀 이렇게 욕 먹힌 좀 억울한데 이런 이런 것도 있었잖아. 그래서 그런 후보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 고 그래. 혹시 이번에 좀이 사람은 진짜 제대로 욕잘 먹었다 이랬던 사람들 좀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일단 디폴트로는 황교안. 아, 그냥 <laughs> 욕 먹어야 되는 사람이지. 그니까 그냥 정치판에 발을 다시 들였다라는것 자체에서 또 화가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세월호. 때 사건 이 있었을 때 사실상 박근혜도 있었지만 국무총리고 그 위에 권한 대행까지 이제 했었잖아. 그러니까 그런 원죄가 있는 사람이 다시 정치판에 발을 들여서 국민들을 선동하고 국민들에게 뭔가 믿어달라고 호소하는 이것 자체가 나는 이 사람의 추가적인 죄다. 음. 아 죄를 더했다. 원... 그런 생각이 기본적으로는지. 그러니까 옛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 뭔가 잘못한 게 옛날에 잘못한 게 분명히 있고 그런 사람 뭐안 뽑아야 된다든지 뭐 그런 게 있는 건데. 근데 다 잊어버려 잊어버리고 음. 정치인들도 음. 그냥 없었던 일처럼 불어 맞아어 미래 통합당 차명진 차명진 이 사람은 이제 세월호 유가족들 비하하는 이런 발언을 했었고 그래서 이 제명을 당하긴 했지 뒤늦게지만 제명을 당했고 반학가 배출만 미래 통합당 김대우 후보가 나이가 들면 다 장애인이다 이런 말 하면서 이제 노인이랑 장애인을 둘다혐오하는 이런 발언을 했고 청년들한테도. 3040 세대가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성장했는지 원인에 대한 이해가 없다. 그러니까 뭐 너무 그 클래식한 꼰대인 거지. 응? 내가 어떻게 해 가지고 막 했는데 말이야. 그래서 막 지금 3040세대가 거대한 무지와 착하게 빠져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야. 그 사람이 무지와 착하게 빠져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헤엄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무지와 착하게 늪그 안에서 헤엄치고 계신 것 같고. 정치인들이 막말하는 게 너무 당연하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부터 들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정치인이 정치인 하네 하는 느낌? 그냥 거의 시민으로서의 자각 의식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그 돼지 음. 발정제 그게 제일 사실 충격이었어. 음, 좀 왜냐면 책으로 했잖아. 그냥 말한 게 아니라. 진짜 깜짝 놀랐는데. 음. 그러니까 그거 아무 생각이 없는 거지. 사실 그거에 대해서. 약간 이제. 뭐라 그러지? 그 사람들이 막아 실원했다 이런 생각을 하지도 않는 것 같아. 그냥 응. 그냥 뭐 이게 뭐가 문제인가? 뭐, 막 어렸을 때는 거야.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얘기했잖아. 응. 그리고 딱 총선이 있었던 시기가 이제 그 M번방 사건이 이제 사회적 이슈가 됐었잖아. 황교안이 했던 망말 중에 아, 뭐 호기심에 들어가 본 사람들은 뭐뭐 달리게 뭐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이딴 식으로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게 야 호기심에 그게 어떻게 들어가지냐? 진짜 심지어 걔는 검사 출신이야. 아 <웃음> 그러니까 <웃음> 세상에 이 모양이 꼬라진 이유가 있다니까? 그런 사람이 검사라니까. 그러니까 <laughs> 김남국. 김남국. 아, 그 얘기 안 하면 안 여성의원 선생님 발언이 계속 나오는 그런 방송에서 어 그거에 동조하면서 방송을 한 번만 나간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나갔는데 나는 그 사람이 더민주당이라는 걸 조금 놀랐어 사실. 좀 놀랐어 왜냐면 그러니까 미래통합당 약간 이런 게 있어 아씨 쟤네 저런 애들이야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믿고 보는 막말로 어. <laughs> 어. <laughs> 근데 더민주는 그래도 약간 좀덜 하는 게 있으니까 아, 근데 그런 척이라도 했잖아 응, 근데 걔는 진짜 실망 거지 막말에 말도 안 되는 범죄 저지른 이런 인간들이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할 수 있다는 라것 자체가 나는 굉장히 우리나라의 정치 수준을 보여주는 것 같고 시민으로서 내가 또 해야 될게 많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못걸렸는다 이거기보다도 막그 사람들도 그런 거 당직자들도 음, 아, 아, 이게 뭐 문제야? 음. 뭐, 그냥 하는 말이지 뭐 아니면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젊을 때 치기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아, 참, 거야 참, 참. 그 사람 재명안 됐잖아 김남규 음. 그러니까 그런 음. 거에 대한 원칙이 안서 있는 거 같지 성평등에 대한 개념이 아예 나는 정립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 또 이제, 이제 제대로 욕먹은 후보들도 있는데 약간 그람좀 억울하게 우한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 약간 이제 대표적으로는 유호정 후보였던 것 같은데, 약간 나는 보면서 아, 뭘 저렇게까지 사람들이 화를 내지 싶었거든. 그러니까 아니야, 나는 그냥 여자라서 화내는것 같아. 그냥. 완전 그렇지. 이 얘기는 조금 더 섬세하게 덧붙은 그러니까 더 내용을 나중에 채워야 될 필요가 있는데, 기성세대들이 특히 정치권에서 청년과 여성이 조합되면 약간 어찌할 바를 모른다라는 느낌을 아. 많이 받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어. 정치적인 말해. 우량주가 우량주처럼 바라보는 경향이 음. 있고. 나는 그런 것들이 불편한 것 같아. 그러니까 청년을 어쨌든 이미지로 소비하면서도 한편으로 청년에 대한 어떤 정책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전혀 안 나와 안 나고 그냥 나는 이용해 먹는다. 난 진짜 그치. 이런 정도로 맞아. 생각되는 것 같아. 소비하는 것 같아. 어, 청년과 여성을 소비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 맞아 맞아. 음. 이번 총선 결과 보면 딱 나오지. 청년이고 여성인 사람이 얼마나 있, 있는가. 어, 많다고 많이 나왔다. 예사, 예전보다. 얘기하지만, 그건 예전 얘기잖아. 응. 이번 총선에 이제 여성 후보가 최대래, 역대 최대래. 근데 19%란 말이야. 57명인가? 57석. 어, 57석. 음. 응. 아, 당선된 후보가? 응, 당선된 응. 후보가 19%인데, 역사상, 대한민국 국회 역사상 여자가 제일 많은 국회라는 거야. 그게 많다고 기사가. 나야 되는 상황인 게난 진짜 더 안타까운 거지. 응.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